민주당 권력 암투 난리났다. 이 자리에서 실명 공개하겠습니다. 김병기 아내 충격 음성 녹취록 틀자 도발하던 김병기 대굴욕. 긴급 속보. 민주당 권력 암투. 드디어 수면 위로. 김병기 의원 스캔들. 그 추악한 실체는 김병기 아내 충격 음성 녹취록 전격 공개. 바로 이 자리에서 모든 진실을 낱낱이 밝히겠습니다. 호언장담하던 김병기. 결국 엄청난 대굴욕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대한민국 정계를 발칵 뒤집은 충격적인 사건. 민주당 중진 김병기 의원 아들 국정원 특혜 채용 논란. 과거 국정원 핵심 요직 인사처장 재직 시절 권력 남용 의혹 증폭. 김병기 의원 측 터무니없는 모략, 사실무근, 강경하게 반박. 하지만 곧이어 결정적 증거가 속속 등장. 김병기 의원 아내 국정원 고위 간부에게 직접 압력 행사. 당시 상황이 담긴 음성 녹취록 내용, 충격 그 자체. 단순한 해프닝인가? 아니면 권력형 비리의 전형인가? 민주당 내부 권력 다툼, 격화될 조짐? 당장 눈앞에 닥친 차기 원내대표 선거, 엄청난 영향 미칠까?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는 여론. 김병기 의원, 정치 생명, 이제 풍전등화 위기, 일련의 사건들의 시작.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사태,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시대 개막, 김병기 스캔들, 즉각적인 특검 수사 촉구 본물.